샬롬, 반갑습니다. 하늘수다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저에게 주신 많은 선물이 있는데 그 선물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엄마를 만나게 해주신 거였어요. 저희 엄마는 제가 4살 때 저를 두고 떠나셨죠. 떠나셨는데 그러고는 중간에 제가 고등학교 때 한번 아빠랑 찾은 적이 있었어요. 그랬지만 다시 도망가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제 머릿속에는요, 엄마라는 존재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랬던 저인데 하나님께서 그냥 엄마를 만나게 해주셨어요. 어떻게 했냐면 제가 어느 날요, 그때는 결혼을 하고다, 결혼 예수 믿은 지는 한 6년, 7년쯤 됐을 때인 것 같네요. 어떤 분께서 저한테 대뜸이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엄마 만나게 될 거라고. 저는 너무 놀랐어요. 왜냐면 조금 당황했다고 해야 되나? 제 머릿속에는요, 엄마라는 존재가 없는 거예요. 제가 4살 때 이후로, 그러니까 4살 때는 인지가 조금 안 되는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는 엄마와의 추억이고 뭐고 엄마가 없어요. 저는 새엄마랑 같이 지냈고, 저는 두 명의 새엄마가 계셨거든요. 그래 계셨는데 뭐 엄마가 보고 싶다거나, 왜냐면 새엄마가 나를 잘해줘서가 아니고 특별히 엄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랬는데 어떤 분이 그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놀라고 말았죠. 그러고 조금 몇 달 후에 어느 날 금요철야 때요, 하나님께서 저를 만지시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경험이 처음이었어요. 어릴 때 저희 모습이 생각이 나면서 어린 제가 정말 엄마가 있는 친구들을 부러워하는 그런 모습들이 제 그 어떤 기도 가운데 보이는 거예요. 생각 가운데 이렇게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지금까지 엄마가 보고 싶지 않았던 게 아니라, 엄마 생각이 안 났던 게 아니라 제 모든 것들이 이렇게 닫혀져 있던 그런 제 마음의 상태가 모든 것들을 아예 가둬버린 그런 상태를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러고는 그날은 하나님께서 그거를 다 열어주셨어요. 열어주면서 제 안에 있던 그런 슬픔과 고통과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 시간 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 저희 고통과 저희 아픔과 마주하는 시간이었고, 그날 금요철야 때는 하나님께서 저를 깊이 만져주셨어요. 정말 많이 울었어요. 정말 많이 울고 그런 것들을 막 토해내면서 울고, 정말 막 악에 악을 쓰고 울고 뭐 그렇게 울었던 것 같아요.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는 이제 시간이 좀 많이 흘렸어요. 어느 날 전화를 받게 돼요. 제가요. 어떤 전화였냐면 외숙모님으로부터의 전화였어요. 이 외숙모님은 엄마로 치면 엄마의 오빠의 아내.
그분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저는 처음 뵙는 분이었고 전화를 받았는데 나 외숙모야 하면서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그러면서 너 혹시 엄마 만나고 싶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 만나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예전 같으면 그런 말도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 그 전에 저를 만지시고 엄마에 대한 어떤 그리움들이 드러나게끔 저 안에 그런 마음들을 좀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만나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엄마를 만나게 됐는데 사실 정말 하나님의 선물이었어요. 왜냐하면 그 시점은 어떤 시점이었냐면 아빠가 돌아가시길 2달 전이었고요. 그리고 만난 매개 중에 그 외숙모님이 그 엄마의 친구분이었는데 그분을 통해서 저를 찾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저를 엄마랑 연결해주고는 한 달 만에 돌아가셔요. 그러니까 조금만 늦었어도 만날 수 없었던 거죠. 정말 하나님께서 절묘한 타이밍에 해주셨어요. 그러고 중요한 거는 엄마는 그렇게 누군가 중간에 이렇게 연결해주지 않았으면 저를 찾아오시지 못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빠가 있는 한 절대로 저를 만나러 오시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예전에 고등학교 때 엄마를 찾아갔을 때도 아빠를 보고는 기겁해서 도망가셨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정말 외숙모님이 정말 매개로 해서, 그 외숙모님은 왜 그렇게 하셨냐면은 정말 엄마는 은둔 생활을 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족 모임에 누구 결혼식이었는데 엄마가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딱 보니까 너무 안 됐게 보셨대요. 정말 평생 혼자 사시고 그렇게 또 뭐 부유하게 사시는 것도 아니고 자녀도 없고 너무 안 돼 보여서 자기가 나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생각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말하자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하여튼 오게 됐어요. 정말 하나님의 저의 선물이었어요. 하나님의 선물이었어요. 저는 한 번도 엄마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저에게 엄마를 선물로 주셨어요. 그러고 그때가 지금부터 5년 전에 엄마를 만났고요. 5년 동안 엄마랑 좋은 관계를 맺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엄마라는 존재를 인식하는 데까지 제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왜냐하면 평생을 엄마라는 거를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엄마가 너무 낯선 거예요. 너무 낯설고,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 좀 낯간지럽다 해야 되나? 어릴 때 못 받았던 엄마의 사랑을 어찌 보면 받고 있고요. 엄마랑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서로 이제 엄마라는 존재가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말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주시는 거 있죠. 여러분께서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은혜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이걸 나누는데 제가 막 어떤 감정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하나님 너무 감사드려요. 좋은 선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하나님 너무 사랑합니다. 또 은혜 나눌게요. 샬롬.